안녕하세요. 양이 엄마예요. 여기 제가 만든 화분에 수연을, 목대를 심었어요. 근데 이 화분이요, 제가 바니쉬를 칠하려고 꺼내다가 깨졌어요. 그래서 그냥 버리려고 하다가 또 만든 시간도 있고 해서 그냥 색칠하고 바니쉬도 바르고 해가지고 그냥 이거를 수연을 여기다가 심었어요. 분갈이 했어요. 예쁘죠? 지금 분갈이 한지 얼마 안 되니까 이게 햇빛을 지금 봐야 되는데 며칠 있다 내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내놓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것도 제가 만든 화분인데요. 이렇게 여기다가 러우 철화를 심었어요. 예쁘죠? 물은 당분간 금기사항이에요. 그리고 요거 지금 지난번에 이제 화분을, 캔디 화분을 3개 세트로 샀었는데요. 제가 안 쓰고 있다가 지금 여기다가 선스타를 심었어요. 분갈이 했어요. 이렇게 선스타 예쁘죠? 이쁘게 물들었죠? 그리고 아이시 그린, 요것도 제가 만든 화분인데요. 여기다 분갈이 했어요. 이렇게 예쁘죠? 찰흙으로 만든 장미 화분. 꽃별님 이제 이쁘게 잘 만드는 것 같나요? 이쁘죠? 주문하시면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이시 그린, 또 요거는 레드베리, 요거는 다이소에서 예전에 샀던 건데요. 제가 다른 거를 만든 화분에다 옮기고 요거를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포도송이 같이 이쁘죠?
레드베리. 그리고 이것도 제가 만든 화분인데요. 여기다가 지금 뭘 심었긴 해야 되는데, 네, 이거 그라노비아인데요. 이거를 여기다가 심을 건데 이게 지금 물이 너무 많이 조 있어서 지금 안 심고요. 며칠 더 있다가 여기다 심을 거예요. 조금 마른 다음에, 너무 젖어 있어요. 그래서 괜히 또 죽을까봐 좀 며칠 있다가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여기다 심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 양이 하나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아직 미완성이에요. 밑에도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다른 모양을, 이 모습이 근데 제일 이쁘더라고요. 여기다가 심으니까 이쁘더라고요. 밖에서 사람들이 보고 1층이다 보니까 다 지나가면서 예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리본이 짝짝이죠? 조금 긁어야 될 것 같아요. 미완성이에요, 아직. 뭐 그렇게 미완성은 아니에요. 뭐 제 솜씨가 여기죠. 더 이쁘게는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 했던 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이쁘게 해서 특별한 분한테 선물을 할까 해요. 우리 양이를. 이렇게 조금 비닐을 씌워서 놔뒀다가 수정하고 싶은 곳 있으면 수정하는 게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고요. 빨리 못 만들 때는 비닐을 씌워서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살구민금이랑 바이솔이랑 막 이렇게 뿌리가 막 이제 나고 있는 것을, 이거는 바이솔을 원래 심어 놨었고요. 그거는 뿌리가 나고 있어서 여기다가 심어놨어요. 자리도 좁고 하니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랬더니 또 바위솔이 많이 안 자라고 있어요. 웃자라고 있어요. 웃자라고. 이렇게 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는 합식해 놓은 지 꽤 됐는데요. 라일락이에요. 요거는 색깔이 많이 들었고 요거는 좀 햇빛을 덜 봐서 계속 밖에 두다가 지금 좀 들여놨어요. 다른 것들도 햇빛 좀 보게 하느라고 이렇게. 근데 하나 적심을 낚싯줄로 하다가 이렇게 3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며칠 전에 이제 적심한 건데요. 아직 안 올라와요. 며칠 더 있어야겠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놔두고 있어요. 올라올까 싶어서. 요거는 올라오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라일락 이렇게 같이 놔두고 있어요. 라일락 합식한 거예요. 요거는 좀 됐어요. 이쁘죠? 이렇게 라일락도 보여드렸어요.
여기 양이가 있어요. <laughs> 제가 영상을 양이하고 같이 찍었는데요. 편집하다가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쁜 양이. 아이고 이뻐요. 잉크 잉크 해주세요. 잉크 꼬리라도 흔들어요. <laughs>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laughs> 아이고 이뻐. 잉크 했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양이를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